성경에는 좋은 지도자를 목자로 비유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잘 이끈 그런 영도자이고 지도자였습니다. 그가 이전에는 바로 목동, 목자 출신이었습니다. 사십여 년 동안 광야에서 목동의 그 일을, 목자의 일을 감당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목자 출신이고 선지자 아모스도 목자 출신입니다. 이렇게 좋은 목자는 바로 항상 누군가를 잘 인도하는 것으로 그렇게 표현되고 있고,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로 이 목자가 우리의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잘 일러, 일러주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구 편 십삼 절에 보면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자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시편 구십오 편 칠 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이사야 사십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이렇게 성경에는 많은 부분을 목자와 양으로, 또 하나님과 주님과 우리를 또 목자와 양으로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유명한 그런 본문입니다. 푸른 초장에 쉴만한 물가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항상 부족함 없이 주께서 우리를 많은 것들로 공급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 목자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 시편 이십삼 편뿐만이 아니라 아, 요한복음 십 장에도 보면은 목자이신 주님에 대해서 어, 분명하게 많은 부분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을 우리가 읽어 나아갈 때는 또 요한복음 십 장의 목자이신 주님을 같이 병행해서 공부를 하면 또 묵상을 하면 아주 목자이신 주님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예수님은 선한 목자다라고 이렇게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것은 요한복음 십 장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성경에 주님은 선한 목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목자, 힘센 목자가 아닌 선한 목자. 그러니까 좋은 뜻과 또 친근한 그런 자세와 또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런 목자라고, 우리와 늘 가까이 계시고 항상 우리를 위해서 뒷받침을 해주는 그런 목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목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상대를, 이 양을 돌보는 그런 일에 있습니다. 양은 바로 우리를 뜻하는 것이죠. 특별히 양들의 특징, 여러분들이 아마 많은 설교를 통해서 들으셨지만 한 번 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들은 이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특별히 고집이 센 동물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완고한지 여러분 혹시 서커스에서 양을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재롱을 피우는 그런 양을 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힘센 사자, 호랑이, 뭐 개, 원숭이 이런 동물을 훈련을 시켜서 서커스에 등장하는 경우는 많이 있지만 양을 훈련을 시켜서 그렇게 해서 서커스에 등장하는 경우는 그렇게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조련사가 양을 훈련하지 못하는 것은 이 양의 특징, 고집이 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서커스에 등장하지 못한, 못한다고 합니다. 특별히 양들을 보면 굉장히 소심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조심스럽게 이렇게 행동을 하고 그렇게 또 특별히 그러다 보니 어려움을 또 많이 당하는 게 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야구 좋아하시는 분 계시지만 해태 타이거즈, 뭐 삼성 라이온즈, 힘있고 강한 동물을 마스코트로 썼지만 양을 마스코트로 쓰는 그런 야구단은 없, 없습니다. 그만큼 소심하고 힘이 없는 그런 양이기 때문에 그렇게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가장 의존적인 그런 동물이 양이라고 합니다. 시력 또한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최대 거리가 삼십, 그리고 어, 자세히 보려면 한 십 미터가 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양들은 이동할 때 어, 앞에 양의 어, 엉덩이에 코를 이렇게 묶고 어, 그렇게 해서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실제 어, 있었던 일인데 어, 무리를 지어서 양들이 이동하다가 경사진데 약 천 마리의 양이 한꺼번에 떨어진 그런 일이 있습니다. 약 한 사백오십 마리 정도가 어, 이렇게 이제 죽었죠. 어, 앞에서 계속 우두두두둑 떨어져도 이 양들은 그걸 감지를 못하고 그렇게 계속 따라간다고 합니다. 앞도 잘 안 보이고 그냥 그렇게. 그래서 어, 한번 어, 앞에 목자가 잘못 이렇게 어, 시선을 잘못 두는 그 사이에 낭떠러지에 처음 떨어진 그 양들이 그냥 군무를 이어서 다 천 마리가 떨어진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의존도도 높고 실력도 나쁘고 참 우둔한 게 양의 그런 특징입니다. 이런 양을 보살피는 게 바로 또 목자의 직업입니다. 어, 예전에도 그랬, 예전에 보면 이 목자의 직업은 참 어렵기 이를 데 없습니다. 돈도 안 되고 힘들고 참 어려운 것이 바로 목자의 직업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위험한 게 목자의 직업입니다. 밤마다 양을 잡기 위해서 많은 이 들짐승들이 이렇게 달려들 때 어, 막대기로 또 돌로 이렇게 위험을 막기도 하지만 때로는 자기 몸으로 막는 것이 또 목자의 임무입니다. 목자는 늘 양을 그렇게 돌보는 그런, 그래서 양과 목자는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목자를 양의 문이다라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 양을 키울 때는 커다란 그런 우리가 없습니다. 수백 마리 이상의 양들을 키웠기 때문에 어, 웬만해서는 이렇게 지어진 그런 울타리가 아닌 마을 뒤쪽에 있는 동굴에서 주로 양을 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동굴 안에다가 밤만 되면은 양들을 집어넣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목자는 그 양의 입구에서 스스로 자기 자신이 문이 됩니다. 그래서 양이 출입에, 양의 출입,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다 관리하고 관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가 나갔는지, 어떤 친구가 들어왔는지 목자가 그 직접 문이 되어가지고 그것들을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면 바로 하나님을 또 목자를 양의 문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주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선한 목자가 되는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은 생명을 내놓으시기까지 희생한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선한 목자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희생을 감당하고 그로 인해서 십자가를 짐으로 우리에게 온전한 영원한 그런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선한 목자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죽음은 이 자발적인 죽음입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강요에 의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고에 의해서 죽은 것이 아닌 주님 스스로가 자신의 목숨을 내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주님 자신은 바로 선한 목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목숨을 내어놓으신 그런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선한 목자이신 주님은 바로 죽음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모든 인간의 죽음은 그 죽음에 속한 그런 죽음입니다. 한계가 있는 그런 죽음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죽음은 죽음을 이기신 그런 주님이십니다. 그런 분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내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볼 때 주님은 바로 선한 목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는 가장 중요한 것, 친밀함을 바탕을 해야 합니다. 서로 잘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의 어디가 아프고 또 어디가 좋은지 기분이 어떤지를 잘 압니다. 양 또한 목, 어, 시력도 나쁘고 여러 가지 둔하지만 또 소리를 가지고 양이 목자의 그런 음성을 잘 알아서 따라간다고 합니다. 오, 그것은 어, 결코 한 달, 두 달, 일, 이 년에 만들어진 그런 관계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오래 기간 동안 서로 알아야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목자, 목자와 양은 아주 친밀한 그런 관계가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를 들어 김태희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제가 만약 김태희를 연구를 했어요. 박사학위까지 받고 그의 많은 정보를 제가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문교회에 이 김태희 여배우가 왔습니다. 예배를 드리러. 저는 김태희를 잘 알기 때문에 얼른 달려가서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김태희는 저를 모릅니다. 왜 그렇죠? 저만 아는 거죠. 저만 김태희를 공부를 했고 저만 김태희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었지 김태희는 저를 모릅니다. 소통이 안 되고 관계가 안 되면 한 사람만 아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 목자이신 주님을 안다는 것은 결코 정보나 지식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과의 소통과 관계인 것입니다. 서로를 잘 알아가고 친밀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새벽 기도를 나오신 것도 바로 그런 이유이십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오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친밀한 소통과 관계가 없으면 주님은 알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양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분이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시고 또 어떤 것들을 뜻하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서로 친밀하게 소통하고 교통하시고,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